안녕하세요. 전주 일진보일러 벽난로입니다. 약 40여 평의 사무실에서 온풍기로만 난방을 하니 전기요금도 많이 나오고 따뜻하지 않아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매장을 찾아주셨어요. 옥타브Z와 오페라 화목난로 중 고민하시다가 옥타브Z 화목난로로 최종 결정하셔서 설치하러 왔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환풍기 자리로 연도가 나갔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자리에 맞춰 설치를 진행했습니다. 내부는 단관으로 설치하고 바깥 부분은 이중관으로 시공합니다. 꺾여지는 부분이 길다면 점검구를 통해 자주 청소 및 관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40에서 50평대의 공간에서 효율 좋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옥타브Z 화목난로는 온실, 펜션, 바베큐장, 작업장 등 다양한 공간에 설치해드렸고 만족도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60에서 70cm의 긴 나무도 들어가지는 깊이에 지형의 배기 구조로 열 효율이 좋은 옥타브Z 화목난로 설치 현장이었습니다. 다양한 난로를 직접 보고 싶으시다면 호남권 최대 난로 전시 매장인 전주 일진보일러 벽난로를 찾아주세요.